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이찬원 씨의 젊음을 갖고 싶다고 고백해 화제인데요. 최근 엘르코리아 유튜브 채널에는 환절기엔 뽕숭아가 보약, 오늘의 틈이부터 무명시절 이야기까지 뽕숭아학당 에프포의 입단 폭발 릴레이 인터뷰를 공개합니다. 엔도르핀 충전하세요. 아이 엘르코리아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영상에서는 엘르코리아에서 화보 촬영을 진행한 트롯맨 에프포 이찬원 씨와 임영웅 씨, 영탁 씨, 장민호 씨가 다양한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중 멤버 세 사람 중 한 명과 몸을 바꿀 수 있다면? 이라는 질문을 뽑은 임영웅 씨는 난감해하며 제가요? 라며 허세홍의 면모를 보여 웃음을 안겨줬는데요. 그러자 장민호 씨는 그럼 어디 부위랑 어디 부위 이렇게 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이에 임영웅 씨는 좀만 더 젊음을 갖고 싶어서 찬원이와 바꾸고 싶다라며 진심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이찬원 씨는 저는 영웅이 형이요 라고 단번에 임영웅 씨를 뽑았는데요. 이유를 묻자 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라고 답해 웃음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의 팬클럽 이찬원 엄마 팬클럽 회원분들이 영남대학교에 장학금을 기탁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앞서 영남대학교는 이찬원 씨의 모교입니다. 최근 이찬원 엄마 팬클럽 대표분과 회원분들은 영남대를 방문해 총장을 만나 학생들을 위해 써달라며 무려 이천만 원을 전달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와 관련해 이찬원 엄마 팬클럽 대표 측에서는 이찬원의 생일 십일월 일일을 앞두고 팬클럽에서 의미 있는 선물을 했으면 좋겠다고 뜻을 모았다. 아직 학생 신분인 이찬원의 모교 선후배들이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엄마의 마음으로 회원들이 십시일반 장학금을 마련했다라면서 큰 돈은 아니지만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 앞으로도 이찬원과 영남대를 꾸준히 응원하도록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영남대학교 측에서는 이찬원 엄마 팬클럽이 기탁한 이천만 원을 이찬원 장학금으로 명명하고 현재 장학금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소식을 접한 이찬원 씨는 깜짝 영상편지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지난 이십육일 유튜브 채널인 영남대학교에는 이찬원 팬클럽 이찬원 모교 영남대 이천만 원 기탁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 속에서 이찬원 씨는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자랑스러운 우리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에 입학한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 십오 학번 미스터트롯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미스터트롯 경연에 출연할 당시에 우리 영남대학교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교수님들, 교직원, 재학생, 동문 여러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이렇게 무럭무럭 성장하는 가수가 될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요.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영남대학교 서길수 총장님, 허창덕 대외협력처장님을 비롯해 많은 교직원, 재학생, 졸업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장학기금을 모아주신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 코로나십구로 힘든 상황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멋진 노래를 많이 불러드릴 테니까 팬 여러분들도 항상 용기 얻으시고 힘내시고 늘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찬원 씨는 다시 한번 오늘 이 장학기금 전달식을 열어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총장님, 처장님, 교직원, 재학생, 졸업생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팬카페 여러분들, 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여러분 항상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고, 최근 일교차가 많이 큰데 아침 저녁으로 쌀쌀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와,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한 줄 모르겠습니다. 역시 이찬원 씨는 성품이 아, 정말 남다르네요. 자, 마지막 소식인데요. 이찬원 씨가 트롯픽 생일 이벤트를 받습니다. 최근 트롯픽 측에서는 이찬원 씨의 생일 이벤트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목표는 이십만 포인트 달성으로 오천 포인트 달성 시 트롯픽 앱과 웹페이지 메인에 해당 가수의 팝업 축하 배너 게재, 이만 오천 포인트 달성 시 해당 내용에 대한 온라인 기사 지원, 오만 포인트 달성 시 생일 당일 서대문역에 초대형 전광판에서 상영, 이십만 포인트를 달성할 경우 생일이 있는 주간 서울 서대문역에 위치한 초대형 전광판 상영을 일주일간 지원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찬원 씨는 총 이십만 이천팔백삼십 포인트를 획득하며 사백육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에 생일 당일인 십일월 일일 트롯픽 앱 내에 팝업 축하 이미지와 온라인 기사 출고, 일주일간 초대형 전광판 상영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자, 끝으로 어제 올렸던 이찬원 씨의 영상에서 정말 많은 무려 사만 명에 가까운 팬분들이 영상을 봐주시고 수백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어제는 이찬원 씨의 언어 철학과 남다른 성품, 말솜씨에 대해서 전문가들도 스태프들도 다 놀랐다고 말씀을 드렸던 바 있습니다. 먼저 박시선님의 댓글인데요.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이찬원님 인격과 지식이 모두 대단한 울찬원님의 좋은 소식이 너무 많아 별곰님이 울찬원 소식만 전할 수밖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댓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소식은 정말 싹 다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명수님의 댓글인데요. 우리 찬또배기 찬원님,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회장 부회장을 맡아놓고 했으니 말솜씨는 더 말할 것도 없지요. 찬원님 샴푸 대박나세요. 나도 탈모 있는데 얼른 사야겠어요. 귀염 귀요미 찬원님 너무 예뻐용 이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그렇죠. 어제는 제가 샴푸 모델로 발탁이 됐던 소식도 전해드렸었죠. 자, 이어서 박현숙님의 댓글인데요. 돌곰별곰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저도 찬원씨랑 여행이 가고 싶어집니다. 모든 게 박사 수준, 척척박사, 언제나 함박웃음, 순수한 찬또님, 행복 바이러스 최고 멋져요. 딸이 빨리 결혼해서 저희 손녀가 세 살입니다. 손녀가 채아가 진또배기 노래도 잘 부르고 저 사진 속에 있는 찬원씨를 보고도 이 사람은 누구냐고 하니 이찬원 이찬원 했답니다. 와우, 세 살짜리 손녀가 벌써 이찬원씨의 진또배기를 부르며 그런 모습들이 참 보기도 좋았고 안 시켰는데도 신기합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세 살 손녀분이 어, 이찬원씨의 진또배기를 어, 부르는 모습 정말 엄청나네요. 자, 이어서 유태경님께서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별곰님 감사합니다. 이찬원씨와 단풍놀이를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리더십 있죠. 노래 잘하죠. 잘생겼죠. 다정다감하죠. 매너 있죠. 요리 잘하죠. 분위기 매니저 정말 든든하게 지켜줄 것 같이 믿음직하죠. 탑클래스 십일월 호 표지 모델 너무 이뻐요. 장장 십이 페이지에 달하는 인터뷰 내용을 보고 더욱더 이찬원씨를 높이 보게 되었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아, 정말 하나하나 나열해보면은 이찬원씨 정말 못하는 게 없습니다. 자, 끝으로 김정희님의 댓글인데요. 별곰님, 이찬원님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이찬원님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스마트한 이찬원님이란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외에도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